객관적으로 결혼시장에서 어느정도일까? 한번 보죠. 한번 보죠. 나이 삼십삼, 연봉 칠천, 모은 돈 이 점 오, 다른 자산 별로 없고 공기업 다니고, 평타 이상 연애 경험은 열 번 정도, 성격 온순한 편, 차는 있어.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여기에 그, 그게 있어요. 사실 그 집안이랑 학교 쓰는 란이 매일 먼저예요. 그러니까 결정사에서 쓰는 걸 우리가 생각해보면 쉬운 게, 부모님이 하는 일 전부 쓰고, 부모님이 대략적인 자산 쓰고, 그다음에 자기 학교 쓰고, 이제 나머지는 솔직히 그렇게 중요하지 않거든요. 뭐 사실 그 아시겠죠? 회사 다니는 거야. 그 임원 아니고서 다 똑같아요. 임원 아니고서 다 일억 언더인 건 누구나 잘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부, 자신의 집안을 하나 쓰고, 그 다음에 자기의 그 정성적인 스펙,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외향적인 거 혹은 지적 능력 이런 것들, 돈이랑 뭐 나이는 솔직히 나이는 <laughs> 누구나 시간만 먹으면 느-, 늘어가고, 연봉이야 뭐 갑자기 칠억 버는 사람이 없잖아요. 한국이 미국과는 다르게 미국은 사실 월급쟁이가 지분 파트너들이 많아가지고, 한국은 참, 참고로 임원도 파트너 임원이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분을 탄, 그러니까 자기 지분을 가진 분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그 연봉 쓰는 란이 밑에 있어요. 밑에 진짜로 결정사에 가보면. 그러니까 외모 평타 이상, 이, 이 외모 쪽을 조금 더 자신 있게 쓰던가, 아니면은 자신의 스토리, 그러니까 자신이 어떻게 그 좀 살아왔는지 그런 거가 더 중요하거든요. 사실 이런 것들은 다 필요가 크게 없어요. 모은 돈 이 점 오억 뭐 자산은 별로 없다. 그러니까 사실 그 사람들이 집안 자산을 많이 중요시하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에 조금 포커스를 맞추면 결혼시장이 어느정도일까가 확실히 나올 것 같고, 이걸로만 봐서는 결혼시장에서 일단은 결혼시장이 근데 결혼시장이 결혼시장에서 한마디로 상위 십 퍼센트들 간의 경쟁이에요. 거기서 이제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는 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상위 십 퍼센트가 솔직히 그렇게 또 나쁘진 않은데, 근데 여기서 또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야죠. 근데 상위 십 퍼센트에 다 꾹 몰려 있다는 거. 조금만 내려가도 상위 오십 퍼센트인데, 근데 상위 오십 퍼센트가 상위 십 퍼센트를 낚아채는 일이 더 훨씬 많기 때문에 끊임없이 경쟁해야 된다. 경쟁하려면 가족들이 다 들어와야 돼요, 진짜로. 그 옛날 같지 않다. 옛날처럼 가족들이 뒷짐지고 자기 혼자 뭐 해가지고 자기 이야기만 주-, 구구절, 구구절절 쓴다고 되는 일이 아니다. 결혼 시장에서는요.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